아름다운 해안도시 베트남의 나트랑을 지금부터 소개하겠습니다. 베트남 중부에 위치한 인구 오십삼만 명의 해안도시인 나트랑은 최근 들어 한국 사람들에게 급부상하고 있는 베트남의 대표 관광도시입니다. 나트랑 빈 원더스는 우리나라의 에버랜드처럼 다양한 놀이기구와 워터파크, 동물원이 있는 곳으로 나트랑에 방문한다면 꼭 가봐야 하는 곳입니다. 이곳의 입장료는 사만 원 정도 하며 섬에 있기 때문에 배를 타거나 케이블카를 타야만 갈 수 있습니다. 나트랑 야시장은 나트랑에서 야경이 가장 아름답고 다양한 옷들과 기념품들을 판매하여 밤에는 꼭 가봐야 하는 곳입니다. 나트랑 북쪽에 위치하여 세 개의 섬들이 하나로 연결된 뎁섬섬은 주변 바다가 아름답고 한적하여 가볼 만한 나트랑의 숨겨진 관광 명소입니다. 포나가르 사원은 나트랑 도심에 위치하여 접근성이 좋고 시원해서 방문하기 좋은 곳으로서 천삼백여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오래된 힌두교 유적지입니다. 수어이 띠행 양목장은 베트남에서 보기 힘든 양들을 볼 수 있는 곳으로 양들에게 직접 먹이도 줄 수 있고 주변 풍경이 아름다워 사진 찍기에도 좋은 곳입니다. 나트랑에서 빈투원을 가다 보면 만나게 되는 빈하이 해안도로는 탁 트인 바다를 내려다볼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항나이는 거대한 검은색 현무암 바위로 이루어진 수중동굴로서 수중동굴 속 안으로는 갈 수 없지만 아름다운 해안 절벽들을 볼 수 있는 나트랑의 숨겨진 여행지입니다. 입장료는 천 원 정도 하며 매표소에서 전기차를 타고 가는 곳으로서 비가 내려 바위 위에 물이 고인 직후에는 더욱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밖에도 나트랑에는 다양한 관광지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기회가 된다면 꼭 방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